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그룹입니다. 2022년 10월 12일 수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433.90원, 3.75g 당 금 가격은 28만 7,906원, 은 가격은 3,328원, 백금 가격은 15만 4,877원, 팔라듐 가격은 36만 9,480원입니다. 11일 달러원 환율이 1,430원 중반대로 급등했습니다. 양호한 미국 고용 지표가 확인되면서 미국 연방준비제도를 향한 긴축 경계로 이어졌고 지정학 리스크도 되살아나면서 달러 강세에 힘을 실었습니다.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자 최근 하락세에 대한 저가 매수 유입되며 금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영국 중앙은행인 잉글랜드은행이 연일 시장 안정 대책을 발표하면서 유로화도 반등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매파적 행보를 강화할 것이라는 우려가 여전한 가운데 소비자 물가지수 등을 확인하려는 심리를 강화했습니다. 이상 한국금시장그룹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